어, 믿음의 선진들의 그 순교에 관한 매우 많은 일화들이 전해옵니다. 저도 가끔 설교 속에 그 일화들을 전하곤 하는데 대부분 우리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한 내용들입니다. 한 번은 한 소년과 그 소년의 어머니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로 화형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서로 한 오 미터 간격으로 마주 보면서 그렇게 나무 토막이 쌓여 있고 그 위에 기둥이 쌓여 있는데, 기둥이 세워져 있는데 거기에 서로 마주보고 매어 있습니다. 사형관이 주는 마지막 기회, 지금이라도 예수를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하는 이 기회에 대하여 그 모자는 똑같이 예수님께 신앙을 지키겠다 하는 분명한 선언으로 오히려 살기를 거부합니다. 결국 사형 집행관은 저주와 함께 그들에게 불을 붙이게 됩니다. 연기가 자욱해지고 불이 활활 일어나기 시작하자 소년은 그 어린 나이이기에 한순간 덜컥 겁이 났어요. 그래서 어머니를 바라보는데, 그런데 어머니가 보이질 않아요. 어머니에게 소리칩니다. 어머니, 연기 때문에 어머니의 얼굴이 안 보여요. 그러자 그 어머니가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들아, 내 얼굴을 보려고 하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거라. 참 좋은 신앙의 어머니다 생각이 듭니다. 어머니는 그 고통 중에서 자신은 아무런 도움도 될 수 없음을 압니다. 자기나 자기 아들을 도와주시고 순교의 영광에 무사히 이르게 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이 사실을 믿고 알 뿐 아니라 그 믿음을 자식이 같이 가지고 우리 주님께 가기를 소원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환난과 핍박의 연기가 자욱할 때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요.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제가 그 월요일, 화요일 다녀온 그 중도에서 순교자로, 그 중도가 또 중도만 아니라 그 인근 신안이 복음화 되는데 큰 공을 세운 그 문준경 전도사님이 이제 자기 성도들이 있는 사지로 가려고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성복 목사님이 가지 말라고, 가면 죽는다고 그렇게 만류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목사는 믿음이 없어서 만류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랑 때문에 만류하는데 그 만류를 뿌리치고 그 고통과 환난 중으로 기꺼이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러는 거예요. 믿고 의뢰해 보아야 되는 거죠. 돕지 아니하시는가 하나님을 시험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찬양 속에 우리 하나님이 영광으로 임하시는지 그 찬양에 깊이 빠져들며 하나님을 시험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응답을 나타내시는지를 시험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그저 시늉이나 흉내로 하지 말고 내 기도 속에 하나님이 역사를 주시는 그 응답을 체험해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속에 하나님의 감동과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내 스스로의 신앙의 삶으로 시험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믿음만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지 우리가 시험해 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그 시험에 항상 백 점, 백 점 답안을 우리에게 제출해 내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통하여 날마다 믿음이 성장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목사가 목사라 해도 믿음이 늘 부족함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께 더 무릎 꿇고 하나님을 시험하려 합니다. 크고 작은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제가 늘 부르는 찬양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이 찬양에는 두 가지 시험이 있어요. 하나님이 변함이 있으신지 없으신지를 시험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 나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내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 하는 것을 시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늘 저에게 백 점 답안지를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사야가 아하스에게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해 보도록 거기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한 징조를 구해봐라. 그것을 이루심을 통하여 믿음의 확신을 얻고 현재의 고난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라 하는 권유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십이 절의 아하스의 대답이 가관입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쉽게 얘기하면 제가 지금 기도할 때입니다. 교회 부흥을 바란다면 말로만 부흥부흥 하지 말고 새벽지기가 돼서 기도하십시오 하는데 행동으로 말하는 거죠. 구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시험하지 않겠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도하면 하나님이 어떤 부흥의 역사를 주시는지 우리가 한번 시험해 보자 하는데 나는 안 하겠어요. 나는 안 할 겁니다. 지금 이 아하스 왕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그 겸손함 때문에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는 지금 따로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이 아닌 그가 믿는 구석은 뭐냐? 앗수르. 앗수르라고 하는 강대국을 바라볼 테니 시험 같은 것은 아예 필요치도 않다 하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 무관한 문제다라는 어리석은 선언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 열왕기하 십육 장에 그의 이 내용들을 읽어보면은요, 이 아하스 왕이, 예? 앗수르의, 앗수르 왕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하는 일이 뭐예요? 그들의 신전을 모방하는 일이에요. 그들의 신전을 모방하자고 하면 자연히 하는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하는 어리석은 일을 자행해요. 어찌 보면 반대로 시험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이따위 짓을 하는데도 하나님은 잠자코 계실 거야. 손 놓고 계실 거야. 아무것도 못 하실 거야. 이 어리석은 시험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시험을 하는 무지몽매한 악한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믿잖아요. 그 하나님 다 보시고 계시는 걸 우리는 믿잖아요. 그 믿음에 합당한 시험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간혹 우리는 이처럼 우리의 문제로부터 하나님을 소외시키곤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를 도우시거나 축복할 수 있는 시험의 기회를 전혀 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 편에서 스스로 증명하게 만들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거기 십사 절에 보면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의 아들이 징조로 탄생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본문은 아주 유명한 본문이잖아요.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인용되어서 메시아 탄생의 예고로 잘 알려진 징조의 말씀입니다. 물론 주석가들은 역시 동시대에도 같은 이름의 아이가 탄생했을 거다. 왜? 그 밑에 십오 절 이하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현존과 능력을 증거하는 의미에서 그런 역사가 있었을 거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게 아니라 할지라도, 아니 그게 아니었기를 바랍니다. 왜? 아하스 같은 인간에게 하나님이 이런 징조를 보여줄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우리 구원받을 백성들에게만 징조가 되셔도 충분할 일이라 저는 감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예비된 이 은총이 아하스의 불신앙으로 인해 심판으로 돌변할 것임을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하스 따위는 이 징조를 볼 인생이 되지 못한다. 이 하나님의 엄위로우신 징조를 어찌 아하스같이 볼품없는 인생이 보는, 믿음 없는 인생은 징조를 볼 자격이 없다. 이 십칠 절의 말씀의 근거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하스가 의지하는 앗수르가 다메섹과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켜 주기는 하겠죠. 실제로 이 앗수르가 쳐들어오게 되는, 이, 이 남유다를 돕게 되는 이 일을 계기로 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는 거예요. 결국 아하스가 한 일은 뭐예요? 자기 살겠다고 형제 이스라엘을 멸망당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만 아닙니다. 자기 자식 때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 이 앗수르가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와 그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는 이런 큰 어려움, 그 고통까지 당하게 될 것임을 오늘 말씀하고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신앙, 그것이 축복받는 비결입니다. 근데 어떤 모양으로 하나님을 시험할 것이냐 하는 것을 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사람들은 신앙의 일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시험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도 제가 나열한 대로 찬양함으로, 뜨겁고 간절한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영과 진리의 예배를 통해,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하는 이 믿음으로서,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크고 작은 헌금으로도 우리 하나님을 시험해야 됩니다. 헌금에 관한 얘기 속에 이 시험에 관한 단어가 나온 그런 말씀이 있죠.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여러분, 우리 교회 헌금 명단에 십일조의 명칭은 온전한 십일조예요. 십일조는 온전할 때, 그럴 때 십일조가 되는 거예요. 예? 그걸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비누와 양초를 만드는 일을 하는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가 한 번은 산전수전 다 겪은 그 지역의 노인을 찾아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성년이 된 제가 저의 인생을 개혁하려고 하는데 무엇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이 노인이 하는 말이 그래요. 너의 하던 일을 계속하라. 그러나 반드시 이것을 기억하라. 주님을 동업자로 모셔라. 그리고 수입에서 십분의 일을 반드시 그분께 드려라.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주인, 주님이시다 라고 말해 주었다는 거예요. 참 훌륭한 신앙의 노인이죠. 자기 자식에게도 이 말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젊은이에게 이 간절한 당부를 합니다. 이 젊은이는 그 노인의 당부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을 자기 사업체에 모시고 항상 모든 일을 시작하고 진행할 때마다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 그 사업을 의뢰하고 맡기고 의논하며 그렇게 그 사업을 운영해 갑니다. 수입이 생기면 제일 먼저 십분의 일을 떼어 놓았다가 주일이 되면 하나님께 갖다가 드리기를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뭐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대로 세계적인 거부가 됩니다. 그는 콜게이트 사업의 창설자인 윌리엄 콜게이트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저도 그의 사업체에서 만든 면도 크림을 씁니다. 저는 수염이 많아서 매일 면도를 하는데 이게 비누로 하면 너무 아프고 상해서 반드시 면도 크림을 쓰는데 이 콜게이트 면도 크림을 아주 오래전부터 저는 씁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 이 콜게이트가 그 콜게이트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뭐 십일조에 관한 일은 비근한 예일 뿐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 이상의 시험을 우리 하나님께 의뢰해야 됩니다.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크고 작은 여러 가지 헌신의 이 믿음을 통해서 자꾸 하나님을 시험해 보셔요. 여러분, 새벽지기의 사명을 이어가면서, 전도지기의 사명을 이어가면서 나는 그저 예? 내가 직접 전도할 대상을 만나고 그를 끌어다가 우리 교회에 데려다 앉히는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해 봐야 되지요. 믿음의 시험을 해야 되지요. 믿음으로 할 일은 하지 않고 불신앙적이고 세속적인 일들만 해대는 그런 걸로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볼 수 없어요. 여기 아하스 같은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저는 그런 목사이고 싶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그런 성도로 섬기고 싶지 않아요. 저와 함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시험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시험은 하나님께 분명한 징조와 응답으로 우리에게 지워, 주어지심을 우리가 굳게 믿으면서 우리 하나님을 시험해 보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백 점 답안지를 주셔요. 우리는 맨날 낙제 점수로 허덕이는 신앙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볼품없는 신앙으로 하나님을 시험할 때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백 점 답안의 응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셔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으시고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우리 하나님을 열심히 시험하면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과 축복의 역사를 한 해 내내 마음껏 누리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때때로 우리가 어리석게 징징거리며 그 모든 일로 우리 하나님을 시험할 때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시험에 백 점 답안을 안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믿음이 아스와 같이 볼품없어서 어리고 젊은 아이들이 보더라도 수십 년 신앙한 우리의 신앙이 볼품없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적인 응답을 보지 못하는 것이지, 하나님, 믿음의 시험만 주님께 드릴 수 있다고 하면 주님은 언제나 대단한 역사를 주셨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잊지 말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이 흔들릴 때, 의심이 나는, 우리 의심이 요동할 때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펼쳐 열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는, 아니 그 이전에 모세로, 그 이전에 주님의 많은 그 이전과 이후에 보여지는 모든 신앙의 선진들은 하나님께 시험을 받을 때 그들은 믿음의 시험으로 하나님을 시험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모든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와 축복을 경험했던 걸 우리가 잊지 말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새해를 맞으며 새벽지기로 전도지기로 영부림치며 몸부림치며 그렇게 주의 뜻을 열어가려 합니다.
주님께 시험을 하려고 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의 믿음으로 드리는 이 시험지에 올 한 해 동안 형통과 부흥의 큰 은혜의 응답의 답안지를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어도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이라면 우리도 온전한 십일조와 온전한 헌신의 역사를 이어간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약속대로 항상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올 한 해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항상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게 하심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